하루아침에 집 앞 도로가 없어지고 막다른 골목이 됐다면 얼마나 황당할까요? 실제로 대구 도심 한 주택가에서 일어난 일인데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부근 아파트 공사 부지에 도로가 포함되면서 길을 막았기 때문인데 건설사는 공사가 끝나는 4년 뒤 우회도로를 만들어주겠다는 입장입니다. 남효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시 황금동의 한 주택가, 대로로 이어지던 빌라 앞 도로가 공사장으로 변했습니다. 최근 주상복합 아파트 공사가 시작되면서 도로 일부가 공사 부지에 포함돼 길이 폐쇄된 겁니다. 집 앞으로 통하던 길이 하루아침에 막다른 골목으로 변한 주민들은 황당하기만 합니다.
잘 사용하고 있다 갑자기 어느 순간인가 없어지고, 그리고 어제 없어지는 순간에서도 저희들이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언제부터 어떻게 없어진다는 예고 없이 어느 순간인가 펜스가 쳐지고,
이렇게 도로가 막히면서 이 도로를 다니던 차량들이 다른 도로로 몰려 가뜩이나 비좁은 공사장 일대 주택가의 교통 혼잡과 정체가 가중되고 있습니다. 당장 우회도로가 필요하지만 해당 아파트 건설사는 공사가 끝나는 4년 뒤에나 우회도로를 만들어주겠다는 입장입니다.
기부 체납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준공 때 이제 그렇게 하게 돼 있는 부분인데, 그 안전 문제 뭐 이런 뭐 제반 이런 문제 때문에 8m까지는 저희가 좀 힘들고 한 3.5m 정도로.
대구시와 수성구도 해당 주택계획 사업 승인을 하면서 우회도로 개설을 명시하지 않아 강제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법적으로 강제할 수는 없지만 우선 주민들 통행권 보장을 위해서 좀 사업 주체 쪽에 양보를 이끌어내서 불편한 상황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주민들은 도로 일부를 폐쇄하면 교통 혼잡과 불편이 뻔히 예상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업 승인을 해준 건 탁상행정이라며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제 4년 뒤에 도로를 내준다 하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시공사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도로가 확보된 상태에서 공사를 하는 게 맞는 거지.
주민들의 반발이 커지자 대구시는 뒤늦게 건설사의 임시 대체도로 개설이 가능한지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BC 남효주입니다.